사정에게 사랑에게 사정.
뭐 살 거예요, 마트에서 김아랑씨? 김아랑, 마트에서 뭐 살 거야?
아, 아, 가자.
과자? 몇 개?
아, 한 개.
한 개, 한 개면 돼요?
응. 어, 아니면 두 개.
두 개?
응, 그냥 두 개.
<laughs> 네.
어차피 근데 여기가 숙소는 아니잖아, 그지?
그럴 거 같, 그럴 이게 돌아가진 않나 보네, 맞지?
응.
하랑하고 싶어? 알겠어.
내가 부채 들어줘.
어. 출발. 하나. 왜 아직도 기분이 안 좋아?
안 할 거야.
어, 안 놀 거야? 뭘 안 할 건데? 아빠랑 이야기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알았어. 아빠 갈게, 그러면. 뭘 안 한다고?
안 할 거야.
안 할 거라고? 안 돼, 그거는.
안 할 거야.
그럼 위에 숙소에 가서 누워 자, 그러면.
이거 없어, 같이 들어가. 아, 너무 웃기다. 아, 기 언제부터 있었어, 너네 여기에? 아, 십 분 전부터 있었어. 십 분.
여기 십 분 동안 앉아있으면 안 심심했어. 기다린 덕분에 제일 앞에 탔네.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 브이도 해보고 하트도 날려보고. 안녕하세요.
하미 왜?
집에 가서.
어?
집에 가서.
안 탈래?
집에 가고 싶다고?
안 탈 거야?
숙소에.
아, 숙소에 가고 싶다고? 왜?
어?
방에.
왜? 종이 접기 때문에? 종이 접기 때문에 숙소 가고 싶대.
가자. 어, 가자.
들어갈까? 가자.
그럼 가서 우리 컵라면 한번 먹자.
자, 숫자 잘 보면 돼. 숫자 읽을 줄 알지, 하민이랑이. 이백이.
이백이?
어, 이백이 찾아봐.
이, 이백일이니까 여기가 이백이, 이거, 이거.
여기 숫자가 없네. 우린 숫자가 무조건 있어.
이백이.
맞아.
우와, 좋다. 좋다, 여기.
마음에 들어?
응. 좋다. 대박, 마음에 들어.
들이 계속 그래서 한 마리 그래서 꼭 한 입만 먹을 수 있는 한 덮밥 같은 것만 싸.
완전 어, 완전 두꺼워졌어. 그게 저보다 완전 두꺼워.
하민아, 놀러 와서도 종이접기 하니까 괜찮아?
근데 또 싸서 먹다 보면 또 괜찮아. 이런 거 같아.
집에서도 할 수 있는데 꼭 놀러 와서도 해야 돼?
다 풀리면 먹는 거야.
그래? 역시 종이접기를 참 좋아하는구나.
이때부터 익, 익으면서 먹으면서 완성이 되는 거다. 너무 웃기다.
응.
다 안 한다 했으면 마음이 많이 안 좋을 뻔했는데. 안 까고 막 이랬으면 우리도 좀 그랬지.
그래.
어. 화가 많이 나지. 그러, 그치. 그러면 좀 많이 화날 뻔했다. 근데 나는 그래도 두 바퀴 도는가 했는데 인원이 없어서 한 번만 도는 거야. 어?
근데 나 라면 빨리 먹고 싶어.
어, 물 끓이고 있어.
또 왜?
나도
왜?
이 말한 그래, 이 말한 건 그럴 것 같아.
먹어볼래. 나도 먹어. 안 매운데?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있어.
안 매운데?
안 매워?
음, 안 매워. 안 매우면 다행이지.
좀 많이 먹어라.
매운 건데 뜨거워서 못 먹겠다고요?
아, 매운 거는 중요하지 않은 뜨거워서 못 먹겠어.
이 엄마. 안 매운데?
안 매워?
응.
맥주, 맥주. 맥주. Give me a beer.
난 물속에서 봤어야겠다.
<laughs> 왜 갑자기 아파트 쏘는 건데?
하미야, 이거 한번 잡아줘.
하민이도 못 잡고 있는데 뭘 잡아 저거. <laughs>
그냥 바가지 두 개로 해.
물 없는 대로 빨리 가면 돼.
하민아, 하민아.
물 없는 대로 빨리 가면 돼.
아, 안 줘도 돼? 자, 사랑아.
나가지.
뭐 죽, 죽은 걸까봐 그래?
징그러워. 우리 뭐 할래? 자, 더 담아.
오, 야, 빠르다. 오, 어디야, 너 어디야.
이걸로 잡아보는 거.
가운데 거기.
하면 좋아하겠다. 바지 이런데. 바지.
이거 그 구명조끼 안 해도 돼?
아니? 이거 엄청 재밌어요.
타봤어?
아니요.
근데 안 타봤는데 재미있는지 안 재미있는지 어떻게 알아? 재미없을 수도 있잖아.
지금 십칠 명이나 탔다!
세 명밖에 안 탔는데.
다섯 살 다섯 살은 십이고 저기야 치아는 십칠이잖아요. 아무나 나는 나는 배 아무나
하랑이 문어야 지금? 문어? 대왕 문어.
꿈을 꾸는 내 마음 헬로 헬로 하원 나는 어려워 왜 내 노래는 게 없었어. 만나면 너무 어려워. 실제로 나야.
가자. 오, 역시.
파도가 친다.
어, 하랑 하랑 하랑. 아빠 아빠 아빠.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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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내 케이크! 아빠가 이거 만들어! 내 케이크야! 엄마, 나, 엄마, 나도 저거 하고 싶어.
엄마가 샀어, 그거.
공둥이 낀 거 같은데 너?
엉덩이 끼었어.
엉덩이 한번 찍어볼까?
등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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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등.
잠수한 거야? 잠수?
응. 빠질걸.
그렇지. 발 딱 닿으니까 딱 일어나면 되지, 맞지? 잘했어. 그렇게 놀라지 않고 딱 일어나면 돼, 알겠지? 잘했어. 그냥 발이 닿잖아, 맞지? 어푸 어푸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앞 법이 한층 더 없어진 것 같은데 큰일이네. <laughs> 이건 뭐야? <laughs> 뭐야, 뭐, 뭐 탈춤이야? 뭐야? <laughs> 가자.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자, 이제 엄마한테 가. 사랑? 왜? 놀랬어. <laughs> 해봐.
있잖아, 나는 움직이는 거 사진 찍어달라고 했는데
음, 좀 기다려보자. 또 움직일 수도 있지.
일단 이렇게 조금만 먹다가 되지.
길이 막혀서 지금 못 움직이고 있는데 또, 또 어떻게 움직여?
돌 수도 있지, 돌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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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여섯 명 오는 거 혹시 알았나? 테이블이 여섯, 육 인. 그래서 내가 어, 아이고 자기야.
어, 돌아간다. 얼른 사진 찍어, 얼른 사진 찍어. 안 움직이네. 아니, 가. 간다, 간다, 간다.
어, 움직이지?
아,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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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야 밑에.
응. 얘는 초록색이었어.
오. 와. 최고다.
아까는 더 이쁘게 날았지? 맞지?
잘한다.
뭐라고?
내가 꺼는데 혼자.
자, 같이 자자. 안돼, 가운데 앉아야 돼. 가운데 누워야 돼.
왜?
왜냐면 일어나는 어 밖으로 나가는 마음대로 밖으로 나가거든.
일단 자야 돼.
음, 아빠가 가운데 자야 돼?
응. 장난치고 옆에, 옆에.
아빠가 하랑이 옆에 자? 하민이는?
가운데, 가운데.
그럼 엄마 옆에 없어도 돼?
엄마, 아니.
됐나?
안녕.
안녕.
엄마 아빠 엄마 오면 가자.
오, 목이 엄청 길어졌다.
뭐? 어디?
여기 있는 작은 풀이 뭔 줄 알아요? 동동 떠 있는 거? 이거 개구리 밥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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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연, 연두색이지 여기.
어,
잠자리는 그렇게 보인다. 잠자리의 눈은 좀 다르지? 어떻게 보여?
음,
어떻게 보여?
잠자리가 어디 있는지.
너 눈이 잠자리라고 지금. 이게 잠자리의 눈이. 잠자리는 이렇게 세상이 보인대.
어, 없어지고 어, 생기고 없어지고 생기고.
응. 없어지고 생기고 그래?
근데 이거 근데 왜 밑으로 안 내려가요?
어, 왜 평소처럼 안 먹지? <laughs> 왜 평소처럼 안 먹?
이렇게 먹어.
김세인. 사이좋게 지내자.
응, 사이좋게 지내자. 그 다음. 그 다음 밑에 적혀 있잖아.
그 다음은? 하민아 밑에 글자 더 있는데.
맞네. 김하자.
잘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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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민이 잘하래.
어? 내 옛날 사람이라 가지고 엄청 잘 꾸몄다고.
뭐라고?
지진체험 나오는 곳에 가볼래.
지진 체험하는 곳?
응.
우리 여기 다 볼 거야. 쭉 돌아보자, 알겠지?
지금, 지금, 지금 안 하면 화낼 거야. 지금 안 하면 화낼 거야.
안 할 거다.
엄마 어디야?
누나 누나 어떡해? 어, 누나하고 형하고 저렇게 땅이 흔들리면 조심해. 가보자. 끝났어. 가자. 안 들어갈 거지? 가자. 놀러 가자. 어? 계속 볼래? 그 뭐야, 아민아?
너무 물고기.
로봇 물고기? 우와, 신기하다.
나 발로 못 봤어.
이거 물 속에서 보면 되지. 여기서 유리에서 잘 보이는데 위에서가 오히려 더 안 보여. 봐봐. 으짜. 맞지? 밑에서가 더 잘 보여.
이거는 이렇게 손가락에만 나와.
어.
이거는 뭐지? 이거, 이거는 반짝반짝. 게임같이 따라온다.
여기도.
아, 아니, 아니.
으아, <laughs> 감전됐어? 오, 어. 마그마 밟은 것 같은데. 발 녹은 거 아니야? <laughs> 신발 괜찮아. 녹은 거 아니야? <laughs> 점프! 점프할 수 있어. 와! 점프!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도망가! <laughs> 도망가. 와, 터진다! <laughs>
손잡을 뻔했다, 얘가. 함인 줄 알고.
좀 잡으면 어떻노?
잡긴 뭘 잡아? 어이, 벌, 큰, 큰, 가, 큰 대벌레인 줄 알았잖아.
그래서 손 잡을 뻔했나 또. <laughs>
밥은 못 쳐다보네.
이게 이런 건가?
진짜 밥은 못 쳐다보네.
그래, 오늘 방금 닭 뭐야? 다시 해줘.
가.
닭 어떻게 해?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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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이렇게 했어?
어때?
멜론맛.
메론 맛이 나?
아니, 아니.
안에 크림 벌써 나왔어? 와, 크림이 바로 있네.
맛있겠다.
음, 바로 나왔어. 크림이 있어요.
이모도 한 입 먹을래. 주자. 이거 하나 다 주자.
하나 이모 줘.
한 개만 주자, 이모한테. 조금 말고 한 개 다. 이거 한 개 다.
레몬 약해.
아니, 이거 한 개 다 주자.
한 개 주면 그걸 은우랑 같이 나눠 먹는데 이모가.
이모가 남이야. 어? 이모 한 개만 주자, 이거 다. 별로야. 아, 알겠어. 그럼 네가 얼- 얼만큼 줄까? 네모나게. 이만큼, 이만큼 줘도 되나? 이만큼. 됐나? 이모 슬플, 슬플 것 같은데. 조금밖에 안 줘서. 니 혼자 다 못 먹는다. 빨리 이모 하나 더 다 주자. 아니가. 알겠다, 알겠다.
자,
알겠다, 니, 알겠다, 니 다 물어. 안 줘도 된다.
나눠 먹을게, 은우랑. 알겠지?
오늘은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욕심이 좀 나?
됐어요.
그래도 나눠줬으니까 잘했어.
고마워.
나도 네모나게
기분, 기분 풀고 맛있게 먹어.
이 필요 엄마 건데. 그럼 인사해.
뽑았다.
먹었다. 은우도 화이팅!
우와.
어, 잘하네. 저번에 봐준다고 내가 했는데 너무 잘하는 거야. 봐줄 필요가 없어.